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는 사람들을 택하시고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삶을 책임지시고 그들의 생활을 도우시고 그들을 먹이시고 입히십니다. 그런데 그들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살리시는데 어떻게 하시는가 하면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리시고 채우시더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방법, 어떻게 하나님이 이 레위 사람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을 먹이시고 살리시는가, 그 규정이 오늘 본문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레위인들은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성막에서 제사를 드릴 때 어, 이것을 어떻게 드려야 되는가, 이 일을 누가 담당해야 될 것인가, 그것을 레위인들에게 맡겨서 그 성막에서 그 모든 일을, 제사의 도구들을 정결하게 하고 또 아무나 그 성막 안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성막의 정결함을 지켜나가고 거기에 쓰여지는 모든 도구들을 깨끗하게 관리해야 하는 이러한 사, 이러한 임무를, 의무를 맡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레위인이 이러한 임무를 완벽하게 소화해내지 못하면, 이 일을 잘 감당하지 못하면 이 레위인들은 하나님 앞에서 죽임을 당하게 되는, 그래서 이들의 맡겨진 임무가 굉장히 중요하고 또 철저하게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따라야 했던 이러한 사람들이 바로 레위인들이었습니다. 레위인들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일을 담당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무엇보다도 이것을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너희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사람들이 되어라. 예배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 그것 때문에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내신 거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하는 공동체로 만들어가기를 하나님은 원하셨습니다. 이 중요한 일을 맡은 사람들이 누군가? 레위인들입니다. 근데 문제가 있어요. 다른 지파들에게는 다 땅을 분배해 주시고 기업을 주셔서 거기에서 농사를 짓고 먹고 살 수 있게 다 해주셨는데 레위인들에게는 땅을 분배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들이 살 수 있는 도구와 방법이 없는 거예요. 기업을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너희들은 온전히 성막에서 이 하나님의 일만을 해라. 그래서 땅을 따로 주신 것이 아니라 그 이스라엘의 사십팔 개 성읍, 이스라엘 전역에 흩어진 사십팔 개 성읍에다 거기에다가 다 뿔뿔이 흩어지게 해서 각 지파마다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일을 돕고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일을 도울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셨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들에게 땅을 분배해 주지 않으면 이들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레위인들도 다른 지파 사람들과 같이 다 똑같은 사람들인데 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하라고 불러주신 사람들인데 땅도 안 주고 기업도 안 주고 어떻게 살아가느냐. 그래서 하나님이 레위인들이 받아야 할 몫과 제사장들이 받아야 할 몫을 정해 놓으셨습니다. 그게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는 모든 것의 십일조 중에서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고 여호와께 드린 그 거제물은 제사장 아론에게 돌리되. 아멘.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레위인들을 향하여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리는데 그 십일조를 레위인의 몫으로 구분을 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레위인들은 또 자기가 받은 것에서 십일조를 제사장의 몫으로 구분을 해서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레위인들을 먹이시고 살리시고 입히시는 그러한 방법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사람들의 필요를 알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채우십니다. 아무런 대책 없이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십일조에 대한 규례를 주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십일조를 레위인의 몫으로, 그리고 그 받은 십일조 가운데서 또 십일조를 제사장의 몫으로 돌릴 수 있도록 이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일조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십일조라고 하는 것은 물질에 대한 하나님의 소유를 인정하고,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예배의 하나로 만들어진 것이 바로 십일조입니다. 그래서 구약에도 보면은 창세기 십사 장 이십 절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전쟁을 마치고 돌아오다가 멜기세덱을 만납니다. 그래서 그 멜기세덱에 자기가 가진 그 전리품의 십분의 일을 십일조를 멜기세덱에게 주었다는 이러한 이야기가 나오고, 야곱도 베델에서 하나님께서 내 소원의 열의 하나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는 이러한 고백을 창세기 이십팔 장 이십이 절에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십일조를 가지고 레위인의 몫을, 제사장의 몫을 삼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것이 있어요. 뭐가 중요한가 하면은 이십이, 이십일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의 십일조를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 여기에 뭐가 중요한 말인가 하면은 일이라는 말이에요. 일. 레위 사람들이 무슨 일을 한다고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일, 제사하는 일, 이스라엘의 신앙을 교육하는 일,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일을 돕는 일, 여러분 이러한 일들을 하는 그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에게 십일조를 그들의 몫으로 돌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일을 돕고 이스라엘의 생활을, 신앙생활을 돕는 일 가운데 그 일을 위하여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스라엘의 십일조를 그들의 몫으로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시대의 레위인들이 누굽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목사님들이 조금만 잘못 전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십일조를 해서 그것이 목사님들의 사례비가 됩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그건 조금 수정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레위인 제사장이라 그러면 오늘날 목사님들이나 주의 종을 말하는 것보다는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우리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고 하나님의 일에 우리가 결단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이 이와 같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고 우리의 삶을 채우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사람들이 땅의 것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로 세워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알잖아요. 이 땅의 것은 영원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가 영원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고 살아갑니까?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땅의 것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땅에 있는 이 어떤 것을 가지고 내 삶에 채우고 채우고 차고 넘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의 것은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쓰고 베풀고 나누라고 만들어주신 것이라고 믿고 우리는 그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고 하늘의 면류관을 바라보고 우리의 삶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오늘 이 시대의 레위인들로 부르신 것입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그들에게 하나님을 증거하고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고 하나님을 알게 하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도록 하게 하는 여러분, 이 사명과 이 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일을 잘 감당하고 여기에 충성하고 여기에 순종하는 믿음의 종들에게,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방법으로 우리의 삶을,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이것을 경험했습니다. 자기들의 삶으로 경험을 했습니다. 광야 생활을 시작할 때 장정만 육십만 명이었습니다. 이들이 어떻게 먹고 어떻게 마시고 어떻게 입고 어떻게 살아가느냐, 이 광야에서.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을 다 살리셨어요. 만나를 먹이시고 고기를 먹이시고 바위를 터뜨려서 물을 마시게 하시고 이들이 광야 사십 년 동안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이들의 삶을 다 인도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친구들도 있고 또 아시는 분들 가운데 어느 날 갑자기 만났는데 어디 선교를 가시겠대요. 걱정이 돼요. 아니, 저분이 갑자기 비즈니스 하시다가 비즈니스 그만두고 선교를 가시면 어떻게 먹고 살려고 그러지? 근데 여러분, 선교 가서 하시는데 너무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먹이시고 하나님이 다 입히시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들을 채우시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헌신할 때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내버려 두시고 네 마음대로 해라 이렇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필요를 채우셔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든 선교를 하든 봉사를 하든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에 우리는 그저 충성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우셔서 어렵고 힘든 일들이 있겠지만 그러나 그것에서 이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 맡기고 순종하는 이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사실이 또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해주는 것은 오늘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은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에는 이웃을 위한 몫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웃을 위한 몫이 있고 타인을 위한 몫이 있고 가난한 자들을 위한 몫이 있고 하나님께 드려야 할, 하나님의 일에 헌신해야 할 몫이 우리가 가진 것, 우리가 받은 것 중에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베풀기를 힘써야 되고 나누기를 힘써야 되고 혼자 쓰려고 움켜쥐는 것은 그것이 우리의 욕심이고 욕망이고 탐욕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것 가운데는 분명히 하나님이 너는 이것은 타인을 위해서, 가난한 자를 위해서, 나그네를 위해서 하나님께 돌려야 할 것들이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것이 십일조를 통해서, 헌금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게 하였던 것입니다. 주님은 베푸셨는데 우리가 움켜쥐려고만 애쓰고 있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삶을 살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움켜쥔 손이 있다면 그것을 펴서 나누고 이웃을 위하여, 타인을 위하여, 나그네를 위하여, 가난한 자를 위하여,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하여 우리의 가진 것들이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이 마음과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주의 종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이십이 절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너희 땅에 곡물을 벨 때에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땅을 가지고 농사를 지었으니까 추수를 합니다. 그런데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라는 것입니다. 베다 보면은, 추수를 하다 보면은 땅바닥에, 논바닥에 떨어진 열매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주워 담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건 누구의 것이라고요? 그것은 타인을 위한 것, 나그네를 위한 것, 거류민을 위한 것, 연약한 자를, 사회적인 약자들을 위한 것이라는 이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땅은 내 땅입니다. 내 땅이니까 내 땅에 있는 건 다 누구 겁니까? 내 거지요. 내 땅에 있는 거 다 내 거라. 내가 밭 모퉁이까지 싹싹 베고 떨어진 거 싹싹 주워 담는데 누가 뭐라 그러겠습니까? 아무도 뭐라 그럴 사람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거 다 베지 말고 지나가는 사람이 배고파서 그 열매를 먹을 수 있도록 떨어진 것도 남겨놓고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라는 것입니다. 네 땅이지만 그거는 너의 몫이 아니고 나그네를 위한 몫으로 구별해 놓으라는 것입니다. 사회적인 약자를 위한 몫으로 구별해 놓으라는 것입니다. 전부 내 것이 아니라 이웃을 위한 것이어야 하고 하나님을 위한 것이어야 하고 가난한 사람과 약자를 위한 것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많은 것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하나님의 것을 가난한 자를 위하여, 약자를 위하여 여러분 어떻게 구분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그 주머니가 우리 안에 어카운트가 따로 있어야 돼요. 내가 쓰고 남은 것을 헌신하고 결단하고 헌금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신 것 가운데 이걸 먼저 구분해 놓고 하나님의 것을 구별해 놓고 이웃을 위한 것을 구별해 놓고 그리고 그 다음 것으로 우리의 삶을 위하여 사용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은 이 이삭을 줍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논바닥에 떨어진 그 이삭들을 줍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이야기가 어디에 기록되어 있습니까? 룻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룻기가 그 이삭을 줍다가 그 밭의 주인이 떨어뜨려 놓은 그 이삭을 줍습니다. 누굴 만납니까? 보아스를 만납니다. 보아스가 자기들이 일하는 종들에게 뭐라 그럽니까? 야, 저 여인이 많이 주워갈 수 있도록 떨어진 것 다 줍지 말고, 그리고 거둔 것 중에서도 적당히 어떡하라고요? 바닥에 버려둬라. 그래서 저 여인이 더 많은 것을 가지고 가게 해라. 여러분, 이 이삭을 줍는 룻의 마음, 그 룻을 돕기 위해서 저 사람들에게 더 많은 것을 주기 위하여 다 가지고 오지 말고 적당히 더 버리고 그리고 가져와라. 여러분, 이 사건을 통하여서 누가 태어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시는 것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일 장 오 절 말씀 잘 아는 말씀이지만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아멘. 여러분, 보아스가 오벳을 낳고 오벳이 이새를 낳고 이새가 다윗 왕을 낳고 그 다윗의 가문을 통하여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통하여? 그 이삭을 통하여, 그 떨어뜨린 이삭을 줍는 그 룻의 마음을 통하여 그들에게 뭔가를 더 해주기 위한 자기의 것이지만 그것을 베풀어서 더 풍성하게 룻으로 하여금 더 풍성하게 하고자 하는 이 보아스의 마음을 통하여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무엇을 사용하십니까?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향하여 이웃을 위하여 구별해 놓는 마음, 하나님 앞에 드리는 마음, 이웃을 이웃의 것으로 돌리는 마음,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돌릴 수 있는 이 믿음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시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일에 헌신할 수 있는 믿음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 것이에요. 내 거 내 마음대로 쓰는데 누가 뭐라 그럽니까? 아무도 뭐라 그럴 사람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구별하라 그러십니다. 이웃을 위하여, 가난한 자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여러분, 우리가 이거 잘 구별해 놓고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고 믿음과 은혜와 성령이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